원로 시인 조병화 선생이 어젯밤 향년 여든두 살의 나이로 구름처럼 세상을 떠났습니다.
해방이 딱 되니까 뭐 자연과학을 공부할 수가 없어요, 시설이. 그래서 시를 쓰기 시작한 게인데 그게 뭐 사십육 년서부터 시작을 썼죠. 그때 스물다섯 살.
네.
시라는 것은 느끼는 문학입니다. 아는 문학이 아니라 느끼는 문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를 읽으면은 그 리듬이 그대로 독자에게 전달이 되어서 그 테마가 투명하게 독자 머리에서 감정으로 흔들리, 감동으로 흔들리면서 그것이 머릿속에서 어느, 어, 지성의 세계를 흔들려주는 그런 것이 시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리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투명한 테마, 그리고 서로 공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감대, 그런 것이 시로서 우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하늘엔 별, 땅엔 꽃, 사람엔 시라며 시를 지키는 시인들을 위해 나머지 재산을 다 쓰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십칠 년 전 세상을 떠나셨던 조병화 시인의 시를 낭송하며 이 어렵고 두려운 코로나십구의 계절을 보내고자 합니다. 촬영 이외의 기획, 대본, 연출, 음악, 낭송, 노래, 해설, 편집, 자료 수집 등 모든 장르를 우리 부산여성문학인협회 회원들의 출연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왜 우리는 지금 조병화 선생님의 시를 애송할까요?
불안하고 어렵고 힘든 이 시대에 조병화 선생님의 시에는 위로가 있고 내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로운 삶의 응시, 인생이라는 흐름 속에 죽음, 허무, 고독, 낭만 같은 주제 속에서 고뇌하였던 조병화 시인의 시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남남, 내 대륙이 되고 싶어라. 자유로이 비상할 수 있는 내 하늘이 되고 싶어라.
울타리도 칸막이도 경계도 없는 넓은 넓은 내 대륙이 되고 싶어라.
있는 건 오로지 생명, 희열, 영광 무한 사랑과 신뢰, 끝없이 피어 만발한 빛의 물결, 내 그 대륙이 되고 싶어라.
피곤에 지친 영원한 내 휴식, 그 푸른 풀과 바람, 그 둥우리가 깃들어 있는 넓은 넓은 내 대륙이 되고 싶어라.
문학은 그리운 날의 짝사랑이었습니다. 간절한 기도였다가 활활 타오르는 불길 같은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차가운 바위벽에 오를 수 없는 아득한 것이 되기도 하였고, 밀물처럼 썰물처럼 가슴의 중심축까지 밀려왔다간 텅텅 비운 채로 허망하게 가기도 하는 우리 시대에 피할 수 없는 삶의 화두이기도 하였습니다.
사랑의 계절.
해마다 꽃피는 계절이면 산에 들에 하늘에 사랑하고 싶은 마음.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그 누구와 같이 집을 짓고 싶은 마음, 그 누구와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여라.
끝이 보이지 않는 세상 아물아물 헤아릴 수 없는 시간에 매달려 한동안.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구름 끝에 그 누구와 같이 둥지를 치고 싶은 마음, 그 누구와 같이 둥둥 떠가고 싶은 마음.
아, 해마다 꽃 돋는 나날이면 내 마음에 돋는 너의 봉오리.
산책. 참으로 당신과 함께 걷고 싶은 길이었습니다. 참으로 당신과 함께 앉고 싶은 잔디였습니다. 당신과 함께 걷다 앉았다 하고 싶은 나무, 골목길, 분수의 잔디, 노란 밀감나무 아래 빈 벤치들이었습니다. 참으로 당신과 함께 누워있고 싶은 남국의 꽃밭, 마냥 세워 푸르기만 한 꽃밭. 내 마음은 솔개미처럼 양명산 중턱 따스한 하늘에 걸려 날개질 치며 만나다 헤어질 그 사람들이 또 그리워 들었습니다. 참으로 당신과 함께 영 걷고 싶은 길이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영 앉아있고 싶은 잔디였습니다.
선생님의 시에는 유서와 같고 사랑이 담긴 편지 같은 시들이 많습니다. 매일의 무상과 고독 속에 이별을 연습하셨던 그분의 일상은 너무 맑아서 두렵고 너무 반듯해서 우리가 송구하였다는 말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오롯한 삶을 사시고 떠나셨습니다. 언제 이 세상 떠나더라도 이 말 한마디, 세상 어지럽게 많은 말들을 뿌렸습니다. 다 잊어주십시오. 조병화 시인은 시 쓰는 것을 사는 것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시를 살다 보니 시는 알리는 세상이 아니라 느끼는 세상이어라. 퉁기는 세상이어라. 시를 오래 살다 보니 시는 배우는 세상이 아니라 느끼면서 더 깊은 곳으로 찾아가는 세상이어라. 시를 오래 평생을 살다 보니 시는 아는 것이 늘어가는 세상이 아니라 느끼며 생각하며 다시 잊어가는 것이어라. 시를 팔십이 넘도록 살다 보니 시는 자랑이 아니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느끼며 생각하며 깊이 인생을 살아가며 다시 텅 비어가는 일이어라. 아, 시를 오래 살아보니 시는 우주로 비어가는 세상이어라.
돌부처.
참으로 오래 한자리에 계십니다. 오래 한자리에 견디고 계십니다. 오래 한자리에 참고 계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래 한자리에서 백년, 천년, 만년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세월 속에 그렇게 혼자 한 모습으로 앉아 계십니까?
무슨 지켜야 할 약속이라도 있으십니까? 무슨 지켜야 할 절개라도 있으십니까? 무슨 지켜야 할 정조라도 있으십니까?
참으로 의젓하십니다. 참으로 숭고하십니다. 참으로 대단한 인내이십니다.
어떻게 그 오랜 만고 세월, 변화무상한 세월 속에서 한 얼굴, 한 마음, 한 모습으로 그렇게 초연히 혼자 앉아 계십니까?
지치기 쉬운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수절이옵니다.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수절이옵니다.
조병화 시인은 고향 경기도 안성 난실리에 한 조각 구름을 뜻하는 편운이라는 호를 따서 편운재를 짓고 그 뒤안에 햇볕 좋은 곳에 시의 고향이라고 말씀하시던 어머님의 묘지를 만들어 늘 어머니와 이야기하듯 어머님을 부르는 시를 써오셨습니다. 평생 살은 죽으면 썩는다라는 어머니 말씀을 가슴에 새겼다는 조병화 시인. 어머님 심부름으로 이 세상 나왔다가 이제 어머님 심부름 다 마치고 어머님께 돌아왔습니다는 그의 시 꿈의 귀향이 경기도 안성 난실리 조병화문학관 옆에 묘비명이 되었습니다. 여러 번 전시회를 열 정도로 독특한 이미지의 서양화가이셨지만 화사한 고독으로 눈시울이 붉어지던 선생님의 그림도 이제는 시처럼 그렇게 남게 되었습니다. 낙엽끼리 모여 산다. 낙엽에 누워 산다. 낙엽끼리 모여 산다. 지나간 날을 생각지 않기로 한다. 낙엽이 지는 하늘가에 가는 목소리 들리는 곳으로 나의 귀는 기웃거리고 얇은 피부는 햇빛이 쏟아지는 곳에 초조하다. 항시 보이지 않는 곳에 있기에 나는 살고 싶다. 살아서 가까이 가는 곳에 낙엽이 진다. 아, 나의 육체는 낙엽 속에 이미 버려지고 육체 가까이 또 하나 나는 슬픔을 마시고 산다. 비 내리는 밤이면 낙엽을 밟고 간다. 비 내리는 밤이면 슬픔을 디디고 돌아온다. 밤은 나의 소리에 차고 나는 나의 소리를 비비고 나를 샌다.
낙엽끼리 모여 산다. 낙엽에 누워 산다. 보이지 않는 곳에 있기에 슬픔을 마시고 산다. 이천삼 년 삼월 팔일 세상을 떠난 조병화 선생님을 기리기 위하여 우리 회원들이 이천삼 년 오월 이십사일에 편운재를 찾았을 때는 무덤의 잔디도 낯설게 흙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이십사일에도 경기도 안성의 조병화 문학관을 찾아 선생님의 발자취를 느끼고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에는 일박 이일 문학기행으로 조병화 문학관과 편운재, 청와헌을 방문하여 허영자 시인의 안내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물소리 시극단원들이 조병화 시인의 시와 삶을 닮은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하여 다시 이곳을 방문하였습니다.
그 이전에는 선생님의 시라든지 또 명성은 익히 알고 있었지만은, 그러니까 첫 시간 수업이라는 거는 감동의 물결 그대로였지. 그래서 저희는 어, 대학교 삼 학년 때는 어, 현대시론을 배웠고, 그리고 사 학년 때는 수필론을 배웠습니다.
존재. 길가에 아무런 이유 없이 피어있는 작은 들꽃은 요란은 하지 않아도 곁에 피어있는 것만으로 길 가는 사람에게 다정한 위안을 준다. 길가에 아무런 까닭 없이 피어있는 작은 들꽃은 요염은 하지 않아도 곁에 피어있는 것만으로 먼 길을 가는 나그네에게 따뜻한 큰 위로를 준다. 한없이 넓은 들판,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길가에 아무런 따짐없이 피어있는 작은 들꽃은 화려하지는 않아도 곁에 피어있는 것만으로 먼 길을 가는 적막한 길손에게 한없이 포근한 사랑을 준다.
조병화 시인의 시는 만남과 떠남, 생존과 죽음, 소유와 상실, 남남의 동행으로 노래되고 있습니다. 동행의 남남을 노래한 김남조 시인과 남남의 동행을 노래한 조병화 시인은 역설의 공존을 살고 있는 현대인의 고독을 노래하였습니다. 조병화 시인은 독자들의 가슴 속에 젖어 들어오는 위대한 진솔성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 전부를 던져 독자의 곁에서 함께 고뇌하고 함께 사랑을 찾고 그 고독을 아파하던 시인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란 때 부산으로 피난 와서 부산과의 인연도 특별합니다. 부산 서구 송도 해수욕장 언덕에 송도 의원이라는 병원을 지어 주택을 겸하여 의사인 사모님과 함께 지냈습니다. 당시에 조병화 선생님과 송도 의원, 그리고 송도에서 쓰신 선생님의 시를 소개합니다.
잊어버리자고 잊어버리자고 바다 기슭을 걸어보던 날이 하루 이틀 사흘 여름 가고 가을 가고 저게 죽던 해녀의 물이 사라진 겨울 이 바다에 이 바다에 잊어버리자고 잊어버리자고 바다 기슭을 걸어보던 날이 하루 이틀 사흘
유산. 아를르의 봄날 같은 그러한 날이 송도에 머문다. 여원장 아들이 바다에 버섯이 떴다 가라앉았다 하니 바다에 나가자 한다. 여원장과 여원장 아들을 따라 여원장 남편은 바다로 간다. 여원장은 그것은 버섯이 아니고 해녀라고 한다. 여원장 남편은 확실히 버섯이라고 생각해 본다.
임의 교실, 하얀 백악 속에서 수업을 한다. 산마루처럼 익어가던 생도들의 까만 눈알들이 전장에 혼떼어 파란 해협의 어란처럼 맑다. 고사리 같은 하얀 목들은 바다를 향하여 날로 길어진다. 하얀 백악 속에서 어란처럼 맑은 눈알들의 기억, 아내와 싸우고 나온 기억을 잊어버린다. 수평에 뜬 병원선을 바라본다. 비 내리는 날이면 나의 임의 교실은 헐리대 밤이비령 표시 아래 누워 발진지부스에 걸린 바다를 내려다본다. 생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시를 쓴다. 아시아 작은 반도 남단위로 밀려와 하얀 백악 속에서 수업을 한다.
우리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던 조병화 시인은 한국시인협회 회장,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대한민국 예술원 회장, 경희대학교, 인하대학교의 교수로 대학원장, 부총장을 역임하셨고 해방 이후 독자들이 즐겨 애송하는 시를 가장 많이 가진 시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병화, 조병화, 조병화 선생님.
어머니 심부름으로 오신 이 세상, 이제 어머니 심부름 마치고 어머니 곁으로 간다는 시인의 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철학이며 내일입니다. 영원한 나그네, 낭만과 고독의 시인, 그리고 위로를, 사랑을 적셔주는 조병화 시인의 시의 강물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부산여성문학인협회에서는 정영자 명예이사장님께서 엮은 애송 조병화 시집을 준비했습니다. 건강하시고 내내 문은 가득하시기 바랍니다.